안녕하세요. 화니의 주방의 환입니다. 어, 이번 요리는 <laughs> 없어요. 예. 그리고 식재료 이야기도 아니에요. 오늘은 예, 조리 도구 이야기. 예전에 키와메 웍에 대해서 다룬 적이 있었죠? 예, 가정에 딱 맞는 중화 요리용 웍. 일반적인 철팬과 달리 예, 질화철이어가지고 녹에 강하고 긁힘에 강해요. 아마 제 영상 보고 예, 사다가 쓰신 분들 분명 있을 거예요. 근데 이거랑 같은 성능과 스펙을 가지고 있는 예, 국산 제품이 있어요. 바로 이겁니다. 한국산 다다마 특강 프라이팬. 제가 요즘에 거의 키와메로다가 요리를 하잖아요. 시커먼 흑간지. 그리고 제가 알루미늄이나 스텐보다는 이런 시커먼 철 좋아해요. 근데 웍으로다가 뭐 스테이크라던가 전병이라던가 이렇게 넓은 거를 요리하기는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질렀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스펙은 키와메랑 거의 똑같아요. 암모니아가스 속에서 열처리한 질화철이고요. 그래서 녹이라던가 산, 긁힘에 강해요. 근데 약간의 차이점이 있어요. 네, 몇 가지 보면은 음, 리버라이트의 키와메는 Made in Japan, 예, 일본제고요. 다다마 특강은 Made in Korea, 즉 한국제예요. 그리고 손잡이 모양이 약간 달라요. 키와메는 코팅 처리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광택이 있고요. 다다마는 코팅 처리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광택이 없습니다. 뭐 그리고 그 밖에 웍 제품에 대해서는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일반 프라이팬은 형태적인 차이가 있어요. 그 프라이팬 보면은 턱이 져 있는 부분이잖아요. 키와메는 그게 둥글어요. 네, 원만한 편이고요. 여기 있는 다다마 특강은 각이 져 있어요. 딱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예, 각이 져 있습니다. 뭐 이거는 그냥 개인 취향에 맡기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가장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바로 가격. 다다마가 키와메보다 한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 더 싸요. 세일하는 샵 잘 고르면은 만 칠천 원까지 차이가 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물량이 안정적이에요. 여기는 리버라이트는 수입이잖아요. 수입이다 보니까 많이 나가는 사이즈는 예, 품절이 돼서 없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다음 편에 올 때까지 기다리던가 아니면 해외 직구를 하던가 그래야 돼요. 근데 이 다다마 특강은 예, 국내에서 생산을 해요. 어, 회사 위치가 예, 경기도 김포시. 즉 주문하면은 대부분 다음 나오고 물량이 없더라도 생산해서 뭐 삼 일 안에 온다. 예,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뭐 그 밖에 디테일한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패스하도록 할게요. 강재라던가 뭐 디자인이라던가 키와메랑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많은 부분이 중복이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저번에 Kiwame wok 영상 보니까 이런 댓글이 좀 많았어요. 어, 화니님은 안 들러붙네요? 전 똑같이 했는데도 들러붙어요. 어떻게 하면은 안 들러붙을 수 있나요? 음, 이런 철팬 길들이는 거는 아주 간단해요. 기름을 넉넉하게 두르고 가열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 팬에 미세한 구멍이 있거든요. 기름이 그 구멍을 막게 돼요. 그리고 열에 의해서 기름이 산화되면서 산화피막이 생기게 됩니다. 근데 주의할 점이 있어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이상의 온도로다가 가열을 해야 됩니다. 참고로 중식업장 아침에 출근하면은 하는 일이 팬 코팅이에요. 그 볶음밥용 팬. 기름을 딱 붓고 가열을 해요. 뭐 연기가 막 나요. 계속 가열해요. 그러면서 팬 전체적으로 기름을 끼얹어요. 그 팬 표면을 보면은 가끔 가다가 불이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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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할 때가 있어요. 즉 기름이 발연점을 넘겨서 발화점이 가기 직전까지 가열을 해요. 가끔 가다가 예, 불이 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뭐 기름 한 국자 떠가지고 탁 끼얹으면은 불이 꺼져요. 근데 가정집에서 이런 방법으로다가 코팅하는 거는 예, 안 좋아요. 왜냐면 연기가 많이 나니까. 예. 엄마나 아내, 남편분에게 혼날 거예요. 그리고 예, 화재 위험이 있죠. 뭐 업장 같은 경우는 불을 끌 수 있는 수단이 은근히 많아요. 근데 가정집에서는 그렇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음, 다른 방법으로다가 코팅을 해줄 거예요. 먼저 팬을 잘 씻은 다음에 기름을 넉넉하게 두르고 가열을 하세요. 그 저번에 키와메 역편에서 보여드린 아브라 캐시 그거예요. 가열을 하다 보면은 연기가 나는데요. 그때 불을 끄고 스톱! 팬이 식을 때까지 기다리세요. 팬이 식으면은 다시 불을 켜고 가열을 해주세요. 그럼 또 연기가 나겠죠. 또 불을 끄고 스톱. 그 과정을 약 다섯 번 정도 반복해주세요.
요약하면 딱 그거예요. 한 번에 코팅할 수 정도로 높게 가열할 수 없으니까 좀 낮은 온도로다가 여러 번 해줘라. 예, 그런 뜻입니다. 근데 이걸 했다고 해서 곧장 요리를 하시면 안 돼요. 한 삼 일에서 일주일? 예, 그 기간 동안은 매일매일 이 작업을 해주셔야 돼요. 일단 팬에다가 기름을 약간 둘러요. 한 삼십에서 사십오 씨씨, 밥숟가락보다 세 숟갈에서 다섯 숟갈 넣어주시고요. 가열하면서 키친타올로 문질러주세요. 어, 참고로 그냥 아부라카에시에 했던 기름 있죠? 그걸 그대로 쓰셔도 돼요. 그럼 연기가 나겠죠? 그럼 불을 끄고 스톱. 새 기름을 약간 두른 다음에 전체적으로 문질러주세요. 참고로 이때 기름의 양은 팬이 번들거릴 정도로 넉넉한 게 좋습니다. 그 과정을 약 삼 일에서 일주일 동안 매일매일 해주세요. 네, 참고로 이거는 코팅하지 않은 새 팬입니다. 이건 아부라카에시를 마친 후에 팬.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 사 일차, 일주일 차입니다. 프라이팬이 점점 시커멓게 변해요. 네, 그럼 완성이에요. 근데 이런 팬들은 사용할 때도 신경을 써줘야 됩니다. 그 코팅팬 쓸 때는 그냥 불에 올려놓고 기름 두르고 쓰잖아요. 근데 이 팬은 그렇게 쓰면 안 돼요. 아부라 나라시를 해줘야 돼요. 기름을 넉넉하게 두르고 가열하다가 연기가 나면은 따라내고 필요한 양만큼 넣고 요리를 하는 거예요. 어 근데 가정집에서는 그렇게 쓰면 기름이 헤퍼요. 왜냐면 일반적인 가정집은 기름을 많이 안 쓰잖아요. 근데 기름을 한번 가열하면은 산화가 시작이 돼요. 그래서 정석대로 쓰기보다는 이렇게 쓰는 편이 좋아요. 먼저 기름을 약간 둘러주세요. 그리고 가열하면서 키친타올로 문질러주세요. 그럼 연기 나겠죠? 그럼 멈추고 새 기름을 필요한 양만큼 넣고 요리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요리가 끝나면은 씻은 다음에 아까의 그 작업, 네, 키친타올 신공을 써주시면 돼요. 어, 그리고 요리를 안 하더라도 이틀에서 삼 일에 한 번은 이 키친타올 신공으로다가 팬 닦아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이 유막이 떡져요. <laughs> 예, 떡지니까 주의하셔야 돼요. 아, 물론 떡이 진다 하더라도 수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일단 팬에다가 기름을 두르고 가열하면서 키친타올로 문질러주세요. 떡이 진 기름이라 하더라도 열을 가하면은 그 떡진 게 살짝 풀리거든요. 그리고 새 기름하고 섞이면서 묽어져요. 예, 그 다음에는 키친타올을 버리고 새 기름을 두르고 새로운 키친타올을 문지르면서 닦아주시면 됩니다. 뭐 혹시나 뭐 산화된 기름을 먹지 않을까 걱정된다면은 이 과정을 약 두 번 정도 해주시면 돼요.
뭐 사실 번거로울 거예요. 코팅팬은 그냥 불에 올려가지고 기름 붓고 요리하고 씻어가지고 엎으면 되는데, 이거는 뭐 해주고 뭐 해주고 뭐 해주고 뭐 이틀에서 삼 일 간격으로 다 닦아주고 뭐하고. 음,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코팅팬이 나온 거예요. 근데 이런 팬들은 사용하면 할수록 애착이 생기고 애정이 생겨요. 왜냐면 코팅팬은 코팅이 벗겨지면은 그걸로 끝이에요. 그냥 버려야 되는 거고 새 팬을 사야 돼요. 근데 이런 팬은 자신이 직접 코팅을 하니까 그럴 일이 없어요. 예. 그리고 내가 소홀해서 떡이 진다 하더라도 되돌릴 수가 있어요. 즉 소모품이 아니라 네, 내 파트너, 내 친구, 네, 딱 그런 느낌. 요리는 감성이에요. 네. 이런 팬을 정성껏 길들여 가지고 닦는 사람이라면은 요리를 만들었을 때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길들이면서 불 조절을 알게 되거든요. 그리고 기름 사용법을 잘 알게 돼요. 네, 그러니까 진정한 요리 덕후라면은 철팬, 예, 하나 있으면 좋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번 도구는 네, 아프리카의 명품 냄비 타진, 네, 타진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좋아하시고 안녕히 계세요. 아우, 방송하는데 자꾸 배에서 꼬록거려 가지고 아, 혼났어요. 아, 편집하기 힘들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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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것도 찍어야겠네요. 아, 안녕.